하나 더 뛰어봐라. 실시! 자,
안녕하십니까, 목포촌놈입니다. 예, 오늘 여서물인데 배가 별로 안 들어왔어요. 뭐 소형 세척 들어왔고요. 예, 유자망도 조기 몇 개 한 500상자만 들어왔고, 예, 뭐 그렇게 오늘 조금 들어왔고요. 예, 저는 그래서 오늘 소매는 없고 아마 오늘 택배 끝나고, 예, 이틀 쉬고 또 목금 이렇게 발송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월요일이고요. 일단은 저 홍어 먼저 보여드리고요. 이거는 예, 저저번 주에 산 거고요. 약간 삭혔을 정도입니다. 근데 뭐 좀 삭힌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삭지 않았어요. 이게 그냥 물만 좀 빠진 정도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얘는 국 끓여 드시면 되고요. 예, 토막 쳐가지고 예, 껍닥 벗겨서 예, 받으셔갖고 썰어 드시면 돼요. 예, 하고 애 따로 보내드리고요. 예, 애는 국 끓여 드시면 되겠습니다. 예, 토막 쳐가지고 예, 탕거리도 보내드립니다. 예, 크기는 5kg 내외 담아고요. 예, 받으셔서 예, 썰어서 드시고요. 예, 해동지 따로 챙겨서 보내드릴 테니까 드시기 전에 한 두세 시간 물 빼시고 예, 드셔야 돼요. 그냥 물기만 닦으시면 안 되고 물 좀 빼셔야 됩니다. 그래도 아예 싱싱은 물이 엄청 많은데 이건 좀 물이 한 1, 2주 동안 좀 빠져가지고 예, 일주일 정도 빠져가지고 물이 좀 덜할 텐데 그래도 물이 좀 있으니까 받으셔가지고 물 좀 빼셔야 됩니다. 네, 다음은 30미 병어고요. 예, 채수용입니다. 예, 이렇게 한 마리 진공 포장했고요. 예, 사이즈 한번 보시죠. 예, 사이즈 좋습니다. 채수용 쓰시고요. 예, 구이나 조림으로 드시면 되겠습니다. 반건조 한 거고요. 예, 꼬리 지느러미까지 한 26cm, 뭐 27cm 이렇게 나오네요. 예, 30미 병어로 만들었습니다. 네, 다음은 예, 190미 조기로 예, 지금 1kg씩 예, 반건조해서 넣어놨습니다. 예, 190미 조기인데요. 크기는 19에서 20cm 정도 됩니다. 그래가지고 15마리에서 16마리 왔다 갔다 하고요. 예, 받으셔가지고 구임이나 조림으로 드시면 되겠습니다. 간은 좀 삼삼하게 했습니다. 예, 짠 거 못 드시는 분도 계셔가지고 좀 삼삼하게 했습니다. 예, 그래서 금액도 좀 특가로 저렴하게 뺐습니다. 받으셔가지고 맛있게 드시면 되겠어요. 예, 다음은 예, 새띠 먹갈치를 이렇게 예, 토막 내가지고 넣은 것입니다. 이렇게 예, 한 마리당 3등분 해가지고 총 9등분 들어있거든요. 몸통, 예, 몸통 2동강, 예, 꼬리 해가지고 3동강. 예, 그래가지고 총 3마리 들어갔고요. 한 팩에 총 9토막입니다. 예, 받으셔가지고 예, 그램은 500g, 550g 이상 나오고요.
이렇게 냉동에서 진공했습니다. 예, 크기는 2지 반에서 2지 반, 3지 정도 나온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새띠 먹갈치입니다. 조기. 예, 두절조기는 이제 거의 파조기로 만들거든요. 예, 머리가 따여 있기 때문에 그물에 걸려서 아가면은 찢어져서 머리를 쳐서 내장 빼가지고 이렇게 먹기 좋게 반건조해서 두절 만들었습니다. 크기는 중짜리고요. 예, 길이는 지금 꼬리 지느러미까지 한 16cm 정도 나오네요. 예, 머리 없는 상태에서 몸통이랑 꼬리 지느러미까지 한 16, 17cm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되겠고요. 예, 한 1kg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예, 반건조 후 1kg예요. 내장 제거 다 한 상태에서. 그래가지고 27개, 27마리 정도 들었고요. 뭐 편차가 있습니다. 26마리도 들어갈 수 있고요. 27마리, 28마리 뭐 내외에 들어가 있고요. 최대한 균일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맞췄고요. 아주 먹기 좋게 손질 다 했으니까 받으셔갖고 조림 구이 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